해야 뭐 하루, 하루 이틀.
명절에 가면 어르신들 보톡스 놔줘요. 공짜 놔줘요. 엄마 아빠 보톡스 놔주고. <laughs> 안녕하세요. 의사와 한의사를 동시에 통증 마스터 통마 이인환입니다.
네, 성형외과 의사이고 실버 버튼을 꿈꾸는 유튜버 이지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다 지나가고 이천이십이 년이 옵니다.
오늘은 명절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 역시 예비 십만 유튜버답게 빠른 주제 캐치 좋습니다. 뭐 보통 어느 집안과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좀 다른 점도 있습니다. 친척 어르신들이 여기저기 아픈 곳을 일종의 무료진료소처럼 와서 침도 맞고 그러셨어요. 왜냐하면 다른 복잡한 의료기구들이 없어도 침통이랑 알코올솜만 있으면 어디서든 간에 간단하게 진료가 가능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네요. 저도 성형외과로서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시술, 보톡스 정도를 가족이랑 친지들에게 시술을 해주는 타임인 것 같습니다. 설날, 추석 이렇게 보면은 보톡스가 육 개월 유지 기간인데 기간도 대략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 조카도 태어났으니 조카 세뱃돈도 주고 용돈도 듬뿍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육 개월인데.
<laughs> 명절, 아, 대목이죠. 명절 자체가 오래 쉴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명절 전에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고, 휴가 없이 직장인들이 수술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성형외과는 굉장히 명절 전이 바쁜 편입니다. 개원의는 어떻게 보면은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저로서는 쉬는 날이 일요일 빼면 없는 편입니다. 개원할 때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이제 개원해서 내 병원을 시작한 이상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쉬는 것보다는 열심히 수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저는 요새는 아이랑 놀아주는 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평일에 하루 종일 아내가 애를 보기 때문에 휴일이라도 제가 아이랑 많이 놀아주고 아내도 그로 인해서 이제 좀 한숨 돌리는 시간을 갖는 거죠.
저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두 딸이 있기 때문에 같이 시간을 보내고 놀아주는 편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커서 사실은 자기들끼리 잘 놀아서 소외당할 때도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딸들이 저희 브라닥 채널을 보면서 <laughs> 자꾸 자기도 출연하고 싶다고 하는데 기회가 되면은 같이 영상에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직 개원을 안 한 동직이기 때문에 하루라도 쉬는 게 무조건 더 좋지요.
음.
어차피 월급은 똑같은데요. 근데 이제 개원한 동생의 입장은, 오너로서의 입장은 좀 다를 것 같아요.
병원에서 근무하는 것이 아무래도 마음이 편합니다. 임대료가 하루마다 얼마씩 나간다고 생각하면 도저히 쉬기가 좀 힘들고요. 하지만 저희 브라닥 유튜브가 좀 잘 되면은 쉬는 것도 좀 고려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의사들은 이렇게 산다. 편하게 저희들의 얘기를 해봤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 만관부
됐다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통증 마스터 통마 이인환
예비 실버 버튼 이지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